Oh shit. 아, 한 판 이기는데 지금 사십오 분 동안. 어? 오케이. <laughs> 저기서 존냐 두 개 쓰고 있어. 일단 승격전. 일단 계획대로 패배 없이 이 연승해서 승격전으로 왔거든요. 세 판 내리 이기자. 승승승으로 싱겁게 승격전 끝내버리자. 골드에 있을 그건 아니지 내가. 아, 승격전 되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. 어우 좋아. 왜 이런 애들만 잡히냐고. 이거 씨. 도전? 도전하지 마 제발. 아, 아니 이거 이런 독백은 왜 읊고 도전하는 거야? 그냥 하던지. 같은 팀 사기 떨어지게. 아, 세주 세주. 됐다 됐다. 세주 왔다. 아, 이거 세주랑 같이 내려. 아, 진짜 왔다. 어, 디테일 탔어? 이거 왜 우리 못 봤냐? 어? 아, 갱플 진짜. 뭐야 갱플. 이게 실화입니까? 페페 뭐냐고. <laughs> 아, 근데 원래 게임 이게 승격전의 재미는 페페 승승승이긴 해요. 어, 그게 제일 재밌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들어진 거예요. 이제부터지. 어, 이제부터야. 아, 씨. 아, 빼야겠다, 빼야겠다. 스펠 안 쓸게, 안 쓸게. 이제부터야. 짜잔. 얘, 얘, 미포 와줘, 미포. 나이스. 나이스! 이제 승승승 갈 차례야. 아, 뭐야. 아, 개심하네. Nice. Good, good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궁 쓸게. 뭐지? 어, 왜, 왜 나대지? 어. 괜찮아, 할만해. 아, 이거는. 아, 한 대만. 와!
A few moments later.
들어가서 밀어야.
근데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페 승승승의 그림, 그건 나와요. 페페 승. 왕자 이 연승쯤은 가볍게 할 수 있잖아. 이 연승만 깔끔하게 하자. 응.
어?